풀이 보면 자, 해맑은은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야. 그런데 국어 문법에서 관형사라고 하지, 참고로. 그럼 뭐 잘하면 학생 잘하는 학생도 헷갈리고 못하는 학생 어? 은이야? 주어야? 막 이렇게 뒤죽박죽 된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알겠지? 해맑은은 형용 아이고 해맑은은 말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해맑은은 형용사가 되는 거고 알겠지? 자, 얘는 명사가 되는 거고 알겠지? 웃는다는 어떻게 돼? 동사가 되겠습니다. 동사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다음에 얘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수식어가 되고 가, 웃는이가 해서 주어가 되고 얘는 동어가 되겠죠. 동어가 어디서 생겨? 그러니까 이게 마치 문제 주어 동사 목적어. 선생님도 하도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긴 하는데 실제로는 아닌 거야. 주어 동사와 목적어가 말이 되니? 이건 마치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사람의 사로 쫙 얘기하고 어라면 어로 얘기해. 주어 동사 목적어면 예를 들면 이분은 선생님, 간호사, 청년입니다. 이거랑 똑같은 거야. 직업이면 직업, 나이면 나이, 뭐 이렇게 해야 되지. 기준이 똑같아야지 지칭하는 게. 근데 당장 내일 가서도 영어 시간에 그 주어 동사 목적어 할 거란 말이야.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내가 나 혼자 얘기해봤자 뭐 합니까? 자, 나는 사, 명사, 향기로운 꽃을 꾸며주는 형용사. 국어에서는 관형사. 알겠지? 꽃, 명사, 바란다, 니은다잖아. 동사. 알겠지? 동사는 100%. 선생님 왜 아까 이 두 개만 중요한 줄 알아? 왜 쉽지? 부사는 항상 수식어고 동사는 항상 동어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명사랑 형용사만 정리하면 돼. 아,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명사, 형용사. 주어 목적어가 되는 거는 이제 저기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은 주어, 향기로운은 수식어, 꽃을은 명사, 을 목적어, 알겠지? 바란다, 동어 이렇게 됩니다. 알겠지? 천천히 이제 아시겠죠? 우리는 사, 동, 명사, 어려운 형용사, 니은 리을 됐으니 형용사, 책을 명사, 쉽게 부사, 이리게 읽는다 동사. 우리는 주어, 어려운은 그쵸? 꾸며주니까 책을 꾸며주니까 그쵸? 수식어, 책은 목적어, 쉽게는 수식어, 부사는 항상 수식어니까 연습이 꼭 필요한 거야 이게. 이걸 뭐 이거 7개 갖고 될 일이 아닌지만 알겠지? 이걸 왜 이렇게 나눴냐면 4번 볼게요. 4번 빨리 해보면 철수는 명사, 착한은 형용사, 친구는 친구 명사에다가 이다는 비동사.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 두 칸인 이유가 여기 명사, 여긴 비동사 이렇게 해서 되는 거고, 여기는 주어, 착한은 수식어. 알겠지? 여기는 그쵸? 보어, 여기는 비동어 이렇게 되겠죠. 알겠죠? 보어란 용어도 국어랑 영어랑 달라요. 알겠죠? 그러니까 명확하게 이거 보어 단계 되면 정말 문법 잘하는 학생들이나 이게 헷갈리고 어렵구나라고 알지. 모르는 왜 영어 문법만 거꾸로 영어 문법 대 국어 문법은 한 10대 1의 비율이기 때문에 국어 문법은 저기 내신할 때만 바짝 하다 보니까 이게 헷갈린 다른지도 몰라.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고 영어 선생님이 그걸 가르치고 있어? 국어 선생님이 그걸 가르쳐주고 있어? 그걸 가르쳐줄 의무가 없잖아. 영어 선생님이 국어 문법과 관련돼서 가르칠 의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국어 선생님이 영어 문법 관련된 거 가르칠 의무가 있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은 모르지. 헷갈리게 되는 거지. 아까 관형사의 경우도 그렇고 국어 영어에서 그냥 쉽게 말하면 영어에서 쉽게 말하면은 보어는 다 이다 앞에 있는 명사형 명사나 형용사면 다 되는데 국어에서 보다는 되다 아니다 앞에 있는 거기 때문에 다르잖아. 자, 그 다음에 6번 백설공주는 명사, 깨끗이 부사, 얼굴을 명사, 씻었다 동사. 백설공주는 주어, 깨끗이 수식어, 얼굴을 목적어 알겠지? 씻었다 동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일곱, 이거 어려울 거야. 일곱 일부러 한 거야. 일곱 거의 맞추기. 일곱 뭐야? 일곱. 일곱 표시는 어려워.
일곱,
일곱 뭘까? 무슨 사일까요?
일곱이요.
응. 수사. 자, 이러면 또 이제 난리 나겠지. 뭘까요?
아, 일곱 명사?
일곱, 아, 난장이들은 많이 먹는다. 일곱 명의 난장이들. 알겠지? 그래서, 그렇죠.
형용사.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어차피 틀리라고 낸 겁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수식어가 되겠죠. 난장이들은 주어, 여기는 명사, 그다음에 많이 부사, 여기는 저기 어로는 수식어, 먹는다 동사, 동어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8번은 쉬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핵심을 다시 한번, 이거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되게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문법입니다. 다시 1로 돌아오는 경우가 엄청 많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최소한의 문법만 하는 거예요. 최소한의 문법만. 그 다음에 오형식. 여러분 1, 2, 3, 4, 5형식 다 아니까 뭘 하지만 5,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5형식만 얘기하겠습니다. 5형식만. 5형식은 뭐다? 여러분 5형식 뭐라고 하면 여러분 이렇게 돼요. 선생님, 저 5형식 알아요. 그래요. 5형식 뭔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있는 게 5형식이에요.
맞아. 하지만 아니야. 못 써먹어. 그럼 별로 못 써먹어. 주어, 동사, 목적, 보어. 그럼 목적보로 뭐와? 모르죠? 아니지. 명사 아니면 형용사가 와야 돼. 아까 내가 제1의 규칙이랬지. 눈의 중요한 거야. 알겠죠? 그런데 자, 오형식은 특이한 게 여기서 오형식만 중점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니까. 다는 다음은 다 아니. 오형식은 특이한 게 예문을 뭐 보면 오형식은 봐봐요. 철수는 영희가 이거 말로 할게. I made him happy. 나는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나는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자, 이걸로 해볼까요? 이거 여기 더 쉽게 뭐 이거, 잠깐만. 쓰지 뭐. I think him 잘 봐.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나는 그를 의사라고 생각한다. 근데 보세요. 나는 그가 의사라고 생각한다. 이거 돼. 골 때리는 거야. 니네들은 이게 해석하는지도 몰라. 그리고 오형식 다 안 돼. 아니거든요. 이렇게 되잖아. 특이한 현상이야. 이게 목적어잖아. 왜 그런데 설명할 수 있지만 그런 거 시간은 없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목적어를 실전에서 오형식을 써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오형식은 목적어가 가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게 오형식이야. 은는이 가. 목적어가 주어처럼 될 수 있는 게 오형식이야. 이렇게 바꿉니다. 개념의 알맹이를. 그럼 오형식 알아보기 훨씬 여러분들은 계속 이렇게 무수히 해석을 해놓고 이게 엄청 큰 차이 아니야. 질문해도 대답하기 힘들어. 대답 못하시고. 선생님 왜 이거 가로 돼요? 그런데 왜 오형식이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오형식은 다른 문법책에 있는 개념하고 다 필요 없고 우리가 아는 개념 알맹이 오형식보다 목적어가 주어처럼 될 수도 있으면 그게 오형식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전제. 아니 이런 거 너무 당연한데 안 가르쳐 주거든요. 오형식을 판단할 때는 수식어를 뺀 다음에 수식어를 제외하고 오형식을 판단하는 거야. 왠지 알아? 거꾸로 해보세요. 만약에 이 사소한 문장도 만약에 I think him a diligent doctor 혹은 very diligent doctor 수식어가 있어. 근데 수식어가 꾸며주는 부지런한, 매우 부지런한 의사. 수식어가 있어서 만약에 형식이 달라진다면 오형식이라는 것 자체 유지가 되겠어? 한 200형식도 모질랄걸?
오형식 1, 2, 3, 4, 5형식밖에 없다는 전제 자체가 꾸며주는 말은 빼고 라는 게 있어. 이런 얘기도 없어. 그러니까 영어 문법을 조금이라도 파고들면 이거 진짜 진지하게 하는 일. 이들이 영어 문법을 제대로 안다는 게 불가능해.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 니들 잘못이 아니야. 왜? 내가 지금 선생님이 배운 거랑 똑같이 지금 니들도 배우고 도대체 이 사회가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도대체 영어 문법의 설명은 무슨 성경이야? 성경도 판본에 따라 달라지고 언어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이게 뭐 하는 난 짓거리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싫어할 수밖에 없지. 요즘같이 뭔가 무언가 하나에 집중할 수 없는 시대에 이렇게 개념어들을 쌓아야지만 실력이 오르는 파트인 영어 문법을 어떻게 잘할 수가 있겠어? 당연히 어려운 거야. 그래서 어려운 거야. 여러분들이 영어 문법을 잘할 수가 없는 메커니즘이다. 100년간 거의 바뀌, 나 일제시대 문법하고도 별 다를 거 없을걸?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거야. 내가 보기엔 너무 안타깝고 지금 작업은 영어 문법 없이도 독해하자는 건데 그래도 필요한 최소한 것을 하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다른 영어 문법 책에 있는 내용을 하지 않아. 거의 안 겹칠 거야. 지금 내용. 정말 핵심의 핵심이고 여러분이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겸손하게 들으시고 배우셔야 됩니다. 제대로 아는 거 없으면 내가 다 해봐서 다 가르쳐봐서 알아. 미안하지만 알겠지. 그래서 오형식 판단은 어떻게 수식어 빼고 하는 게 당연한 것이고 또 어떻게 되다? 오형식이라 3형식, 4형식, 5형식 할 때 오형식 다섯 번째 형식이라는 뜻은 뭐다? 바로 수식어를 빼고 해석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